팔백열 번째입니다. 대기업의 부역한 죄. 부역, 그렇게 좋은 말이 아니죠. 팔십 년대 초 당시 후기대 물리대에서 나홀로 대기업에 당첨됐다. 스카이가 보면 하품도 안 나겠지만 나로선 장원급제했던 느낌. 정식으로 필기 면접 다 거쳐 당당하게 공채로 입사. 무려 십팔 년을 함께했다. 그러면서 결혼도 하고 애들도 낳고 집도 마련했고 해외 주재원 생활에 유학까지 다 해냈다. 한편으로는 열심히 일한 만큼 참 신세도 많이 졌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몹쓸 짓도 많이 했단 자괴감으로 마음이 편치 않은 요즘이다. 그렇다고 지나간 그 세월이 무의미했단 건 아니겠지. 드디어 달동네에서도 대기업 공채 입사자가 생겼다. 오랜만에 어머니 어깨가 으쓱 우뚝 펴지고 동네방네 소문났던 때가 제일 좋았다. 그 후에 입사부터 퇴사까지 정말 열심히 일은 했지만 이렇게 해도 되는 게 맞나 싶은 의구심, 회의감에 젖을 때가 참 많았다. 덕분에 먹고 살긴 됐지만 나로 인해 본의 아니게 희생을 치른 분들에게 늘 송구스러운 마음뿐이다. 내 인생 중 가장 열심히 살았던 시절이 이제 와서 이런저런 구설수에 시달리게 될 줄은. 팔십 년대 초 당시 후기대 물리대에서 나홀로 대기업에 당첨됐다. 스카이가 보면 하품도 안 나겠지만 나로선 장원급제했던 느낌. 정식으로 필기 면접 다 거쳐 당당하게 공채로 입사. 무려 십팔 년을 함께했다. 그러면서 결혼도 하고 애들도 낳고 집도 마련했고 해외 주재원 생활에 유학까지 다 해냈다. 한편으로 열심히 일한 만큼 참 신세도 많이 졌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몹쓸 짓도 많이 했다는 자괴감으로 마음이 편치 않은 요즘이다. 그렇다고 지나간 그 세월이 무의미했단 건 아니겠지.